감자 다섯 개를 껍질을 벗겨서 준비해주세요. 감자 오백 그램을 썰어주세요. 부추 팔십 그램을 채 썰어주세요. 감자를 믹서기로 갈아주세요. 물 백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. 갈은 감자를 체에 부어주세요. 숟가락으로 눌러서 물기를 빼주세요. 십 분 후에 물을 버리면 바닥에 감자 전분이 생겨요. 가라앉은 감자 전분과 물기를 뺀 감자를 섞어주세요. 부추를 넣어서 섞어주세요. 소금 작은 숟가락 반을 넣어주세요. 골고루 섞어주세요. 감자전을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세요. 얇게 펴서 노릇하게 구워주세요. 쫀득하고 바삭한 감자전이 됩니다.